계속 나누고 있어요. 그냥 우리가 이전을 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우리가 교회를 세우는 게 아니라 진짜 말씀을 우리가 언약으로 잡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시간표를 우리가 보는 겁니다. 어떤 성전이냐? 오늘은 살아계신 뭐라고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이죠. 하나님의 자녀는 자꾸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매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을 안 만나면 그럼 어떻게 복음 전합니까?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같이 우리가 사귀고 같이 즐기고 같이 세상 쪽으로 그 쾌락 속에 같이 들어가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 안에서 빛이 되어져야지 자꾸 빛이 끌려다니지 말라는 거죠. 그 내용을 가지고 오늘 또 같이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왜 그러냐? 우리는요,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뭐라고 그랬죠? 너희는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그랬죠. 성령이 내 안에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이고 성령이 내 안에 계시는데 그 성령께서 나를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도록 자꾸 맡기라는 거예요. 세상에 끌려다니지 말라는 거죠. 그리고 또한 고린도후서 6장 16절입니다. 여기 보면은 또 무슨 내용이 나오죠? 16절에 이렇게 나오죠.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그러니까 두 가지를 우리가 같이 즐기지 말고 섬기지 말고 따라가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 그랬죠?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뜻과 계획 속에 우리가 인도받는 삶, 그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하나님은 성전을 통해서 무엇을 하시려고 하시냐면 세계복음화를 하나님이 하기를 원하십니다. 다시 얘기하면 나를 통해서 세계복음화를 하나님이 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믿으시죠? 나는 할 수 없는데요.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시겠다는 거예요. 나에게 무엇을 하시냐? 그 세계복음화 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우리가 세상 방법으로 세상 중심으로 세상이 가는 방향에 내가 자꾸 따라가지 말라는 거예요. 두 번째요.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면 앞으로 다가올 미래, 후대 살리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언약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세상에 끌려다니지 않고 빛으로 딱 섰을 때 무엇이 되면 우리 후대가 그걸 보는 거예요. 자꾸 우리 후대가요, 노예로 포로로 속국으로 그리고 또한 완전히 끌려다니게 만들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 후대가 정확하게 언약 잡고 인도받을 수 있도록 내 자신이 어떻게 하냐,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세상에 끌려다니지 말고 우상에 끌려다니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이요. 그 응답과 축복 누려야 됩니다. 세 번째는요. 그리고 우리 하나님의 성전이 우리를 통해서 무엇을 하면 무너진 것을 회복시키시겠다는 겁니다. 무엇을 회복시키냐? 하나님의 언약, 그리고 기도, 그리고 또 무엇을요? 진짜 전도할 제자, 요거 세워서 현장에서 전도운동하고 미래를 살리시겠다는 겁니다. 이거 회복시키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한 분 한 분들이 뭘 기억해야 되면, 나는 누구다? 하나님의 성전. 나를 통해서 하나님은 세계복음화를, 나를 통해서 후대를, 나를 통해서 앞으로 무너진 모든 것들을 회복시키는 자로 하나님이 세워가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마음에 담고 인도받는 귀한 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첫 번째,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것을 따라가면 돼요. 예수님께서요, 오셔서 그냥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끝난 것이 아닙니다. 그 과정들이 있었어요. 그 과정 속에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과 그리고 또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가르친 것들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첫 번째로 우리가 바꿔야 될 것, 요거 가르쳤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복 바꾸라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는 것 바꾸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 바꾸라는 겁니다. 이게 이제 마태복음 5장, 5장, 6장, 7장의 내용이죠. 그러면서 우리에게 무엇을 하면 바로 세상이 말하고 있는 성공을 위해서 달려가는 것, 달려서 정말로 우리가 응답받는 것이 아니라 작은 하나 속에도 생명이 들어가면 이 작은 것을 통해서도 큰 하나님의 능력과 응답을 이루어 가시겠다는 겁니다. 그게 마태복음 13장이잖아요.
작은 겨자씨 하나가 땅에 심겨졌는데요. 작은 거예요. 근데 이게 생명이 있으니까요, 큰 나무가 되는 거예요. 아름들이 나무가요. 세상 사람들은, 세상에는 우리가 그러잖아요. 우리 자녀들도 그렇게, 너가 정말로 성공을 하고 너가 큰 인물이 되어지고 너가 엘리트가 되어지면 그러면 많은 영향력을 줄 수 있지 않냐. 그럼 많은 사람들을 살릴 수 있지 않냐. 또 하나는 뭐냐면 교회가 굉장히 커지고 멋있게 지어지면 그 멋있는 것을 통해서 사람들이 오지 않겠느냐. 그래서 우리가 교회를 크게 지어야 된다. 이런 것들이 우리의 기준이잖아요. 커야 사람들이 오고, 그리고 내가 높은 자리에 있어야 사람들이 따라오고. 근데 성경은 반대로 얘기를 했어요. 예수님은. 우리가 별 볼 일 없어 보이는 것 같지만 작은 것 하나를 살리는데 여기에 생명이 들어가면 이 하나 때문에 모든 게 다 살아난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하나하나들이 별 볼 일 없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있는 그 지역에서 단 한 명 아주 여리고 아주 부족하고 아무도 관심 없는 그 한 사람을 제대로 살렸는데 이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큰 일을 행하시겠다는 거예요. 바꾸라는 거죠. 생각 자체를요. 이걸 제자들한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잖아요. 헬렌 켈러 같은 경우요. 다 포기했어요. 아무도 관심 없어요. 아무도 헬렌 켈러에 대해서 돌보려고 마음을 안 먹습니다. 부모까지도 포기했으니까. 왜냐면 그 완전히 귀 안 들리죠. 눈 안 보이죠. 그러니까 말을 못하죠. 뭐 소통이 되겠어요? 아무것도 안 되죠. 그러니까 여기에다 힘 빼느니 차라리 좀 제대로 듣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찾아가지고 10명, 20명, 30명 이렇게 그 사람들을 가르치는 게 더 빠르다라고 생각하는 게 우리의 기준이거든요. 그 한 사람 때문에 내가 10년, 20년 언제 이 사람이 바뀔지 모르는 가운데 이 한 사람을 놓고 계속 내가 진을 빼는 것보다 여기에다 마음을 두고 하는 것이 더 빠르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우리는. 근데 하나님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걸 예수님이 이야기하라는 거예요. 설리반이라는 그 선생이 이 헬렌 켈러에 자기의 생명을 걸어버렸어요. 자기 인생을 걸었다니까요. 어떤 일이 일어났죠? 아시잖아요. 세계의 장애의 모든 기준을 싹 바꿔버렸습니다. 예수님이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들, 그 모든 것들, 세상의 기준, 세상의 틀 다 바꿔라. 하나님이 정말로 하시는 일은 내가 하는 작은 것을 통해서도 생명이 들어가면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큰 역사를 일으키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찾을 것입니다. 우리가 찾아야 될 것은 다른 게 아니라는 거예요. 뭘 찾느냐? 자꾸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138이죠. 이거 찾으라는 거예요. 다른 거 찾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기도하는 거요. 여러 기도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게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예수 그리스도 모든 인생의 문제 끝. 저도요 이게 잘 안 돼요. 그러나 항상 기도는 이렇게 해요. 내 자녀의 인생의 문제 그리스도면 끝난다. 내 가정의 문제 그리스도 예수 이름 안에서 끝날 수밖에 없다. 그리고 또 뭐죠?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나를 통해서 내가 가는 발걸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신다. 하나님, 내가 가는 모든 발걸음에 하나님 나라 이루어지게 하소서. 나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행하게 하소서. 이 세 가지를요 계속 내가 구하고 찾는 겁니다. 세 번째, 예수님이 가르치신 것이죠. 그러면서 무엇을 하냐면 누리라는 거예요. 누릴 것. 무엇을 누리냐? 세상의 아름다운 것들, 세상에 정말로 사람들이 볼 때 귀하게 여기는 것들, 가치 있게 생각하는 것들, 그런 것들을 우리 누리면 참 좋겠죠. 그랬던 그런 것들이 누려지면 너무 좋습니다. 뭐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더 좋잖아요. 그런데 성경에 예수님께서는 그런 거 없다 할지라도 무엇을 누리냐? 우리는 보좌의 축복을 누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기도하는 겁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소서. 내 안에 오늘도 시공간을 초월하고 전무후무하며 곳곳에 정말로 생명의 빛, 능력의 빛을 비추는 그 빛의 능력이 내 안에 임하게 하소서. 나를 통해서 시대 살리게 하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능력으로 이걸 계속 내가 누리라는 것이죠. 그리고 네 번째는 하나님이 주신 미션을 항상 잊지 말라는 겁니다. 어떤 미션이죠? 나를 통해서 세상 살리는 일, 하나님 나라의 일입니다. 이거를 붙잡고 우리가 인도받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주에 찬양팀의 찬양이 사명이더라고요. <laughs> 참 좋더라고요. 나의 미션, 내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 나라의 일이다.
그래서요, 정말로 우리 성도님들이 이 응답 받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무엇을 해야 될까? 내가 무엇을 해서 먹고 살아야 되지? 저도 이제 항상 고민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그것도 고민은 해야 되지만, 그러나 진짜 중요한 거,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다섯 번째, 이걸 가지고선 무엇을 하면 절대 여정을 가는 겁니다. 다시 하면 하나님이 정하신 길을 따라서 우리가 계속 인도받는 것이죠. 예수님이 가르치신 부분들. 이거를 잘 누렸던 교회가 초대교회입니다. 세 절기가 있죠. 세 절기에 유월절 같은 경우는 구원의 포커스가 맞춰져 있죠. 해방됐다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믿는 순간 우리는 자유함을 얻은 겁니다. 구원받은 거예요. 해방된 거예요. 죄에서, 저주에서, 사단의 권세에서요. 수장절은요, 앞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미래, 하나님께서 보장하시겠다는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걱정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에 대해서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이미 내가 예수 그리스도 믿는 순간 나는 망할 수 없는 존재요. 나의 모든 길은 하나님이 이미 보장해 놓으셨다. 그럼 내가 해야 될 일은 뭐냐면 바로 오순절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요, 오순절 이 역사에 대해서 계속 마음을 담는 거예요. 오순절이 뭐죠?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겠다는 거예요. 어떻게 인도하느냐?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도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초대교회는요, 무엇을 하면 모일 때마다 이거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성령에 인도받을 수 있도록 나를 성령으로 충만케 하소서. 오순절에 마가다락방에서요, 이 초대교회 성도들을 계속 그거 놓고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로 성령에 인도받아 하나님의 말씀의 언약, 예수님이 가르치신 그것을 가지고 진짜 인도받을 수 있도록 나를 성령으로 충만케 하소서. 오로지 기도하는데 어떤 일이 일어났죠? 사도행전 2장 9절 11절. 갑자기 문이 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15나라의 문이 확 열리는 거예요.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 성도들이요, 원네스 되어져서 정말로 믿음 가지고요, 하나님 우리 교회가 성령의 인도를 받게 하소서. 그걸 놓고 우리가 정말로 성령 충만 속에 들어가게 하소서. 기도하는 겁니다. 집중 훈련하면서요, 지금 한 10명 이상 딱 들어와서 계속 집중을 하고 있는데, 메시지 들으면서 우리가 호흡 기도하면서 계속 기도하는 겁니다. 저는요, 이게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째 지금 진행되거든요. 이제 다음에 네 번째예요. 그럼 이제 요거를 1년 하고 2년 하고 계속한다. 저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 우리가 메시지 들어서 아시잖아요. 어제도 이제 메시지 같이 들었는데, 거기에 무슨 내용이 나오죠? 하나님은 많은 기적과 능력을 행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그런 사람들이 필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을 잡고 지속하는 사람이 필요한 것이다. 우리가 이걸 가지고선 계속 기도할 때 초대교회 성도들이요, 어떤 일이 아니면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갑자기 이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15나라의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요, 기도하면서 인도받아야 됩니다. 지금 우리 교회 성도들의 숫자를 가지고 우리 교회 성도들이 힘을 모아서 성전을 짓는 거와 우리가 진짜 성령 인도받아서 성령 충만한 응답 속으로 들어가는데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가지고 갑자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계속 붙이시는 거예요. 만남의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계속 연결시키시는 거예요. 그 사람들을 중심으로 해서 성전을 세워가는 거와 완전히 다른 거죠. 그래서 생각을 우리가 좀 바꿔야 되는 거예요. 계속 우리가 요인도 받는 겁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어지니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예언된 말씀이 성취되는 겁니다. 그 예언이, 환상이, 꿈이 정말로 초대교회를 통해서요, 많은 응답의 답으로 찾아오는 거예요. 2장 42절. 주일날 예배만 드렸는데도 막 역사들이 일어나는 거죠. 46, 47절. 예, 성전에서 집에서 이 일이 계속 일어나는 겁니다. 초대교회가 이걸 잘 누렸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것을 가지고 자꾸 바꾸는 거예요, 나를. 자꾸 예수님이 주신 것을 찾아내는 거예요. 그걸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이거를 초대교회가 요것만 했는데도 하나님은요, 문을 열어버리시는 거예요. 이걸 가장 잘했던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바울이에요.
바울은 예수님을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을 한 번 만났지만 예수님의 그 행적과 사역과 그런 부분들은 바울이 같이 참여는 안 했죠. 그런데도 그 잠깐의 만남과 그랬던 간접적으로 들었던 그 메시지를 마음에 담고 기도하면서 인도받았는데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은 놀라우신 일들을 예수님이 가르치신 것을 가지고 어떻게 하냐? 인도받는 겁니다. 사도행전 13장 1절에서 4절입니다. 말씀 따라 인도받는 거죠. 어떨 때는요, 길이 안 보일 때가 있어요. 기다리는 거예요. 자기 의지를 가지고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요, 저도 그렇고요, 기다리면 돼요. 저도 이제 성전을 놓고 계속 기도하면서 왜 문이 안 열릴까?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 지금 40 몇 년? 40년 이상을 한 자리에 계속 머무르게 하실까? 이유가 뭘까? 기다리는 거예요. 그냥 기다리는 게 아니죠. 진짜 성령 인도 받으면서. 그리고 바울은요, 핍박이 올 때는 어떡하냐? 흔들리지 않고 계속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가지고 지속하는 겁니다. 우리가요, 핍박이 오거나 어려움이 오면요, 자꾸 흔들흔들 거려요. 그래서 이제 뭐 흩어지고 넘어지고 쓰러지고 막 이러거든요. 많은 분들이. 근데 우리 교회 그런 가운데서도 계속 이 자리에 남아있단 말이죠. 바울이요, 이 부분을 잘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이요, 항상 회당에 들어갈 때마다 17장 1절, 18장 4절, 19장 8절에 성전에 들어갈 때마다, 회당에 들어갈 때마다 계속 가르치는 거예요. 예수가 그리스도이신 사실. 말했죠? 이야기하라는 거예요. 전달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왜 예배와 기도가 중요한지 성령의 역사. 18장 4절 하나님의 나라에 관해서 계속 전달하는 겁니다. 이걸요 계속 가는 곳마다 전달하는 거예요. 그러니 어떤 일이 일어나죠? 바울이요 가는 곳마다 하나님께서요 증거를 주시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예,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하잖아요.
성령의 인도받으려고 계속 말씀 붙잡고 있고요. 길이 막혔다? 자기 의지를 가지고 움직이지 않고 인도받으려고 계속 기다리는 겁니다. 막혀 있을 때요. 그리고 또한 19장에 핍박이 오고 어려움이 온다. 힘든 일이 온다. 그러면요, 핍박이 오고 어려움이 오면 우리는 흔들흔들 하잖아요. 끝까지 지속하는 거예요. 그리고 들어가는 곳마다 요거 이야기라는 거예요. 다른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가 지금 어떤지 알아? 저 사람 어떤지 알아? 이런 얘기 하나도 안 했어요, 바울이. 고린도에 가가지고 저기 에베소 교회 이야기를 안 했고요. 에베소 교회 가가지고 저기 데살로니가 교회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가는 곳마다 요 얘기하는 거예요. 딱 요 얘기만. 어떤 일이라죠? 바울을 만나는 사람마다 살아나는 거예요. 그 당시에 도저히 감당이 안 됐었던 무속인 13장에 점치는 귀신 들린 여정, 점술. 완전히 우상으로 덮여져 있는 현장. 가는 곳마다요, 하나님께서요 능력과 역사를 일으키시는 겁니다. 완전히 살아 역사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우리 성도님들이 무엇이 되냐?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는 모양만 성전이 아니에요. 우리가 가는 곳마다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이 비밀을 가지고 우리 현장 속에서 삶 속에서 승리하는 귀한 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또 이제 우리 뭐 다락방 안에서도 그렇고 우리 교회도 앞으로 이제 기도하면서 인도받아야 될 내용이 있겠죠. 그 내용 속에 뭐냐면 우리 교회에 오는 사람, 뭐 237, 뭐 다민족이 오든 치유 대상자가 누가 오든 이런 사람들을 제대로 무엇을 하면 훈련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살리는 자가 되도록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집중하는 시간들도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 쭉 하다 보면 어느 순간 하나님의 시간표가 내 안에 올 때 오는 시간표가 있죠. 그 안에서 응답받는 귀한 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정상열 목사님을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코로나 <laughs> 기간 동안에 감기에 걸려가지고 코가 막혔는데 이제 이게 중이염으로 왔어요. 양귀가 안 들려요. 잘.
그래서 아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내일 이제 병원에 가서 치료받으려고 하시는데, 우리 권 목사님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또한 우리 교회가 이 지역을 살리는 증거 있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을 이루는 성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과 그 응답을 누리는 축복이 되게 하소서. 모든 것을 이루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